디지털 가상자산 대장주 비트코인이 한때 이만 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비트코인은 십육일 오후 국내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 기준 개당 이천육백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은 십육일 오후 백구십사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상승세는 미국 소비자물가지수 상승률이 둔화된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. 지난 십이일 미국 노동부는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물가지수 상승률이 전년 동월보다 오 점 칠 퍼센트 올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이는 십일월 육 퍼센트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수치입니다. 십이월 근원 씨피아이 시장 예상치는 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. 비트코인이 상승하자 일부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상승 그래프가 그려졌습니다. 솔라나 등 일부 알트코인들도 눈에 띕니다. 이번 상승이 crypto winter를 깰 수 있는 청신호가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. 그간 시장은 겨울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저조한 상태였습니다. 다만 일각에서는 이번 상승을 두고 여전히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여전히 시장 흐름은 예측이 힘들기 때문입니다. 추세를 지켜본 후 대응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. 즉, 뇌동매매는 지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모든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하는 것으로 최종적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